그렇지. 오케이, 세 번째만 시작. 오케이. 그렇지, 좋아요. 오케이, 글러브 미리 내려놓고. 그렇지, 오케이. 오케이, four. 그렇지. 준비 좀 더 미리 준비. 오케이. 그렇지, 괜찮아요. 근데 글러브 또 올라갔다 내려오죠, 그렇죠? 올라갔다 내려오지 말고. Down, down, go! 그렇지. 오케이. Good. 좋아요. 오케이. 잘한다. 그렇지. 무릎 넓게, 무릎. 오케이. 오케이, 보고. 오케이. Good. 그렇지. 보고. 오케이. 한 번 더. Go. Good. 오케이. 그렇지. 하이. 오케이. 좋아요. 오케이. 그렇지. 오케이. Good. 보고. 그렇지. 오케이. 보고. 오케이. Good.